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오늘은 이것 모르면 절대 이동식 주택은 짓지 말아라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핵심적인 내용들만 설명을 해보려고 구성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다소 어렵다면 맨 마지막에 결론 부분이라도 반드시 봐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이동식 주택이나 modular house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통해서 반드시 더 좋은 집을 지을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우선 용어의 혼란부터 좀 제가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Modular house라든가 이동식 주택이라든가 사용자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정의를 다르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말 그대로 집을 통째로 이동하는 집을 이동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 판재나 벽체나 이런 것들만 가공을 해서 온 상태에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것을 이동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혹은 벽체를 어떤 것으로 판넬로 하느냐, 다양한 형태에 따라서 이동식이나 modular를 정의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오늘 이 시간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건축 이외의 요소들, 벽체를 이동한다던가 아니면 통으로 이동을 한다던가 이런 다양한 내용들보다는 그 구성에 맞는 장단점을 알아보는 시간이 될 거고요. 무엇이 좋다, 무엇이 나쁘다의 설명보다는 이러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활용 용도에서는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된다 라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집을 생각하면 단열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단열이 단열재를 뭘 썼느냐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그것은 맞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갖춰져야 할 기본적인 요소들을 간과하고 넘어갔을 때는 아무리 좋은 재료로 단열을 하고 꼼꼼하게 단열을 한다고 하더라도 단열은 깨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이동식이나 모듈러 주택의 장단점이고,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저렴하게 집을 지어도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으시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꼽아보고 가자면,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 부분에 있어서 승패가 갈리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집이라는 것은 그냥 네모나게 단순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집이 올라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뒷모습이 정육면체 모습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랬을 때 집이라는 것은 사실 골조나 내외장재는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열재를 좋은 걸 썼든 나쁜 걸 썼든 그 차이에 있어서 단열이 갈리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이 기초입니다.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심지어는 이 주춧돌만 몇 개 받고 위에 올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십니다. 이런 경우에 이동식 주택이라면 저는 이건 주택이라고 명칭하기는 어렵다고 보고요. 그냥 창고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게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동식 집의 주택은 이런 기초의 문제가 상당히 큽니다. 우리가 박람회장 갔을 때 이동식 주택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 보면 실제로 건축을 해놓은 것처럼 상당히 고퀄리티의 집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집들의 문제점은 보통 한 4년, 5년 지나면 조금씩 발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기초가 부실하기 때문에 그냥 지어놓은 집은 어떻게 보면 일반 건축한 집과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이 안에 냉장고도 들어올 수 있고요. 가전 가구들, 그리고 사람의 생활 패턴도 뭐 소파가 이쪽에 놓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중이 균등하게 주어질 일이 만무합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의 하중이 어마어마하게 세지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은 뒤틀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단열이라는 것은 우리가 깨진다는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접합 부위가 단열이 정확하게 잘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의 틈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이 단열은 깨졌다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유리도 깨졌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유리라는 것은 일정 부분에 구멍이 난다거나 금이 간다거나 하면 그 유리는 못 쓰는 유리가 됩니다. 단열도 마찬가지예요. 수백 평, 수십 평 다 단열이 꼼꼼하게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일정 부분에서 이렇게 틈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그 단열은 이미 실패한 게 되게 됩니다. 이동식 집이나 모듈러 어떠한 명칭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떠한 벽체나 재료들이 이동해서 지어지는 집 같은 경우는 이 기초 부분을 정확하게 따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초 부분이 이 하중에 의해서 뒤틀리거나 일부분 침식되거나 한다 보면 이 벽체는 자연적으로 뒤틀릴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러면 단열을 깨지게 되고요. 이러한 문제들이 막 지어놓은 상태에서는 전혀 발견할 수 없고요. 마치 건축한 집처럼 상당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것이 아무리 좋은 단열재를 쓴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이동식 주택도 기초를 상당히 튼튼하게 하게 됩니다. 근데 그나마 한다 하더라도 그냥 얇은 판재 한 20, 30cm 정도의 그냥 매트 콘크리트 정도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것 또한 튼튼해 보이지만 집의 이 무거운 하중을 버티기엔 상당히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는 최소한 한 700에서 많게는 1200, 1500 정도의 깊이 들어가는 최소한의 매트 기초 정도는 타설을 하셔야 그나마 튼튼한 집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기초 위에는 사실 뭐 이동식을 하든 모듈러를 하든 어떠한 다양한 형태의 이동식 주택을 한다 하더라도 그 집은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 가격적인 메리트 때문에 이동식 주택을 하고 모듈러를 한 것인데 그러한 메리트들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또 그런 고민들 끝에 좀 더 비용을 내고 건축으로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에 저렴한 가격으로 접근을 하고 상담을 받아봤는데 기초 부분이 빠진 견적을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기초 부분을 넣으려고 했더니 그 비용이 상당히 커져서, 즉 건축 비용에 근접하게 돼서 최근에는 이동식 주택으로 시작을 하셔서 건축으로 넘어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동식 주택이 나쁜 것이냐? 그것은 아닙니다. 용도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동식 주택 중에 벽체를 공장에서 생산지에서 만들어서 이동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견고하게 다 시공을 하겠지만 제가 의문이 드는 부분은 그것입니다. 목조 벽을 생산지에서 만들어서 이동을 하게 되면 그 이동을 하는 과정 중에 그 차의 진동이 우리가 지진으로 따지면 진도 몇 정도의 진동이 될까요? 그러한 과정 중에 그 나무 사이에 박혔던 어떠한 고정재들이 과연 현지에서 시공한 것처럼 튼튼하게 버틸 수 있느냐? 저는 그것이 의문입니다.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 공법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현장에서 직접 시공이 아닌 생산지에서 그것을 생산을 해서 지진과 맞먹는 진동을 버텨가면서 현지로 가져와서 굳이 또 재조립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물론 이런 공법은 인건비나 시간적인 부분에서 절약이 되기 때문에 시공 단가는 좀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저렴한 부분이 내가 지진을 한번 겪은 집을 갖게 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참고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이 기초 부분과 단열재, 그리고 이것이 현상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어떤 장단점을 말씀드려 봤는데, 이러한 많은 정보가 들어올수록 건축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 그리고 건축주들은 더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결론적으로 이 부분들을 좀 정의를 해드리자면, 주거용으로 사시게 된다고 하신다면 사실상 저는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이동식이나 모듈러 같은 경우는요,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오랫동안 생활을 정착하게 되면 하중이 일정 부분에 편중을 하게 되고, 그러면 집은 뒤틀리고 살짝 기울어진다던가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하면 단열은 깨지게 되고, 4, 5년 지났을 때 집이 너무 추워진다거나 급격하게 집이 낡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이러한 문제가 요인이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기초를 보강하자니, 기초를 보강하면 비용적으로 건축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또 건축으로 넘어가시게 되는데, 그 기준을 주거용이냐 아니냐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랫동안 여기서 5년, 10년 이상 사실 집이라면 아무리 좁은 집이라고 하더라도 건축의 요소대로 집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동식 주택이나 모듈러 이런 식의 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작은 평수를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아파트 25평과 주택의 25평의 개념은 완전히 다릅니다. 마치 들어가 보시면 층고의 높이라든가 우리가 주택에서 실현하고자 했던 어떠한 전실이나 팬트리 같은 부분을 아파트처럼 작게 만들지 않기 때문에 공간감이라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릴 경우는 계단실도 일정 부분 빠져야 되고요. 화장실도 아파트처럼 1.5평의 작은 것들을 하지 않고 대부분 다 한두 개 정도는 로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좀 커지게 되고요. 그래서 주택이라는 것은 짓게 되면 최소한 25평, 30평 이상의 집을 짓게 되는 경우를 추천드리고요. 주거용이라면 너무 작은 평수의 이동식은 저는 지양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렇지만 내가 주말용으로 쓴다거나 세컨 하우스 아니면 내가 야외를 즐기면서 반주거 형태의 어떠한 집을 원하신다면 이런 집은 modular나 이동식 다양한 형태의 저렴한 비용에서 집을 갖게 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문장으로 정의를 해드리자면 25평 미만, 35평 미만의 주말 혹은 세컨 하우스로 장기간 거주하지 않으면서 임시적인 주거 형태를 갖추셔야 된다면 이동식이나 세컨 하우스도 괜찮습니다. 저렴한 비용이 상당한 메리트가 되겠죠. 그렇지만 장기간 주거하게 될 거고 다양한 생활시설들을 하셔야 된다면 최소한 25평, 30평 이상의 경량 목구조가 됐던 스틸이 됐던 건축 요소들로 기초부터 튼튼하게 최소한 700에서 1200 이상의 튼튼한 기초를 가지고 시작을 하셔야만 좋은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더하자면, 집이라는 것은 지을 때 대부분 다 이것은 절대 팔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5년, 10년이 지나면 그 집은 또 자산의 가치로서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산의 가치라는 것은 얼마나 대중화되어 있느냐가 포커스가 될 거고요. 너무 작은 평수는 나중에 매매나 관리 차원에서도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주거용 주택이라면 35평에서 40평 이상은 되어야 나중에 향후 매매도 잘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자산 가치로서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건 모르면 이동식 주택, 모듈러 주택은 짓지 말아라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